이번 사건은 딥페이크 기술로 다른 사람의 얼굴을 음란물에 합성해 유포한 범죄였습니다. 피의자 일당은 추적을 피하기 위해서 익명성이 보장되는 텔레그램방을 삼 년 가까이 운영해오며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드러났는데요. 유사 범죄가 발생할 수도 있지만 규제는 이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김민욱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번 사건으로 유포된 영상들은 대부분 서울대 로스쿨 졸업생인 강모 씨가 제작했습니다. 졸업 앨범이나 에스엔에스에 오른 동문들의 사진을 합성해 성범죄 영상물을 만들었는데 인공지능 기술 딥페이크를 이용한 겁니다. 휴대폰에 애플리케이션만 받으면 어렵지 않게 딥페이크 사진이나 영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딥페이크 앱으로 제 얼굴을 이 영상에 합성해보겠습니다. 사진만 올리면 오 초 만에 영상이 나오는데 실제 전문가의 손을 거치면 이보다 훨씬 더 정교한 가짜 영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 같은 유사 범죄를 막기 위해 마련된 이른바 에이아이 기본법이 지난해 발의됐지만 상임위 문턱도 못 넘어 이십일 대 국회 임기와 함께 폐기될 예정입니다.
보통 이제 워터마크로 해서 표식으로 달든지 아니면 거기다가 에이아이로 만든 겁니다라는 라벨을 붙이든지, 그게 어, 유럽연합하고 미국은 되어 있는데 우리나라는 그 예방적 조치에 관한 법이 없는 거죠.
익명성이 강한 텔레그램에서 성범죄 동영상을 유포하는 것도 피해를 더 키우는 요인입니다. 온라인 플랫폼 규제를 강화하는 엔번방 방지법이 시행된 지 삼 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텔레그램은 규제 밖에 있어 규제가 범죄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또 누가 유포했는지 뭐 음. 이런 것들을 또 누가 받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 좀 수사하기 어려운 구조가 되다 보니까 그러니까 익명성이 좀 보장되는 어, 음. 그런 것들이 이제 오히려 여기서는 좀 더 어, 나쁘게 쓰이는.
더 교묘하고 심각한 양상으로 진화하고 있는 디지털 성범죄. 딥페이크 생성 기업과 해외 플랫폼에 대한 실효성 있는 규제 마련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HCN 뉴스 김민욱입니다.